일반인입니다.
네네.
네. 남자, 이름 박준철 이고요.
네. 네. 네.
나이가 칠십삼 세입니다.
네. 아, 이 사람 피디님이 딱 사주 불러주고 처음에 이제 딱 기운을 느끼는데 이 여기 중간에 미간 있잖아요. 여기가 막 심각해. 아, 왜 우리가 막 집중할 때 있잖아.
예.
집중할 때, 아, 여기가 막 이렇게 딱 주름이 잡히잖아.
예.
미간이, 어, 막 지금 또 상황이, 아, 별로 좋지는 못한 것 같아. 지금의 기운을 느끼며, 아, 심각해.
아, 예.
아, 머리 아파. 이 <laughs> 소리가 먼저 나와서, 어, 말씀을 드렸어요.
예. 맞습니다.
아, 여기 막, 아, 심각해. 아우. 아, 뭐야. 아. 어, 무속에서 표현하면 거의 장군이야, 장군. 장군. 장군처럼 기세가 좋고, 말 그대로 이 양반 같은 경우는 말 주변도 좋고, 남자답다라는 소리 있잖아요.
음,
음, 사나이. 내가 사나이. 완전히 무슨 군대의 칼각 같은 느낌이야. 군대의 칼각처럼 딱 고지식한 면도 굉장히 많고, 본인이 이거다 싶으면은 본인이 이게 맞다, 맞다 아니다만 결정을 하는 사람이야. 이 말인즉 자기 말이 맞으면 맞는 거고 아니면 아닌 거야. 중간이 없어. 이 사람은 딱, 아, 칼각이야.
음,
딱. 어, 너무 강해. 이 사람 보고 있는데 기운이. 상대편이 예를 들어서 어, 사장님 말이 아닌 것 같은데요 라고 하는 순간 걔는 죽어. <laughs> 아니, 그냥 잘려.
아,
뭐? 내 말이 틀렸다고? 내 말이 아니라고? 이거는 말 그대로 반기를 든 거잖아요.
예.
이 양반 말에 반발을 한 거잖아. 반발을 하는 순간 걔는 없어. 카트라인이야. 커트야, 커트. 더 이상 타협이 없어. 그러면 이게 말 그대로 본인의 말이 기다 아니다를 갖다가 너무 정확하게 판단을 하려고 한다 그러거든요. 그런 이 사람 옆에 있으면은 이 옆에 있는 사람이 자기 의견을 내세우지 못하고 주눅이 들어버려. 어, 자꾸 주눅이 들어버려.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갖다가 이 사람한테 의견 제시, 뭐 상의, 논의 없어. 무조건 본인의 기준점대로 모든 것들을 갖다가 이끌고 가야 되고 내 말이 맞다라고 막 이렇게, 왜 아까 장군이라 그랬잖아. 막 사람들을 대동하는 그런 기분이 굉장히 많이 느껴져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은 <laughs> 이 사람이 맞는 건 아니, 아닐 때가 많아.
이 사람이 맞다고 판단을 한 게 아닐 때가 많다라는 소리는 이 사람이 말하는 반대 방향으로만 가면 돼. 어, 아닌 게 맞는 게 아니라고. 아닌 게 맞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얘기하는 반대 방향으로 가게 되면은 좀 일이 수월해진다. 이 양반이 맞다. 이 양반이 아니다. 아닌 거를 먼저 제시를, 제시를 해서 이 양반이 맞게끔 만들어 나가야 되는 사람이야.
어, 보통 사람이 아니네요.
어, 아니에요. 그러니까 너무 자기 주장이, 너무 자기 생각이, 자기 판단이 모든 기준점을 갖다가 지배를 해버린다. 뭐라고 표현을 해드리고 싶냐 그러면은 뭔가를 갖다가 본인이 한 가지만, 한 가지만 성공을 시켜놨어도 봐, 내 말이 맞잖아. 내 말이 맞았기 때문에 이게 맞은 거야. 그러면은 소수가 맞았다고 해서 다수가 모든 기준점으로 모든 포커스를 다 맞춰버리는 그런 성향이 굉장히 짙다라고 이야기는 나와요. 아, 성격이 너무 대쪽 같아. 이 양반 보고 있으면.
이분이 과거에 조직폭력배 생활을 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어떤 것 같아요?
음. 말했잖아요, 여태까지.
아,
어. 좋은 말로 장군이야.
그 노름의 도박도 하는 사람이에요?
네.
아,
하죠. 돈 놓고 돈 먹고 복불복 이런 걸 엄청나게 즐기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
아, 그리고 나 지금 이 사람 사주 보고 있는데 욕이 나오는데 많이 참고 있는 기분이에요.
예.
기운이고. 지금 화도 굉장히 많이 나 있어요.
예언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네네네. 아, 이분에 대해서요?
예.
잠시만요. 할머니가 그러시네요. 아닌 게 아니라 지금은 양손, 양발 다 묶였다 그러거든요.
음.
그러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래.
아,
없다 그래. 말 그대로 낙동강 오리가 되었다. 오리알이 되었다 그러지.
예.
낙동강 오리알이 되었다. 이렇게 지금 표현을 해주시네요. 예언이라고 말하기도 좀 그렇지만 이분의 기세나 기운이 좀 많이 꺾여서 들어갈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게 없다 그래요. 지금 현재로는. 기운이 엄청나게 막 처음에 이 양반 기운 볼 때 여기가 쫙 몰려 있었잖아.
네.
몰려 심각해. 심각해. 심각하면서 본인의 와 내가 이거밖에 안 됐나, 와 내, 내 주변이 이거밖에 안 됐나, 와 내가 이렇게 그냥 꺼지듯 꺼져야 하나.
어, 지금 앞으로의 기운을 미래짜리를 보았을 때는 이분 같은 경우는 할 수 있는 게 그 어떤 것 또한 없다. 양손 양발 다 묶여있는 그런 형국이다라는 소리가 나와요. 그러면서 굉장히 슬프게 들어와요. 본인이 스스로가 좀 자책을 하는 기운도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지금 현재. 아이고 그래도 뭐를 갖다가 자꾸 몇 남아있지 않은 사람들과 도모를 하기는 해요.
네.
보여주려고 도모를 하기는 하는데 거기에서도 그전 같지는 않아요. 주춤, 주춤, 주춤. 본인의 이 활동 반경이 굉장히 제한적인 게 많이 들어와요. 지금 현재. 그리고 사람들도 많이 떠나갔어. 주변이 다 정리가 돼버렸어. 지금.
네. 이분은 골프 선수 박세리 씨 아버지 되시는 분이에요.
아,
뉴스 보셨죠?
아, 아니, 잠깐 보긴 봤어요.
예.
음, 지금 주변 정리가 엄청나게 막 사람들이 다 떠나갔어.
예. 그 많은 돈을 그럼 어디다가 그렇게 사용을 했을까요?
이 사람요?
예.
사업. 사업 소리가 첫 번째가 뭐 일,
아,
뭐 사업, 투자 이런 게 좀 많이 나오고 그 다음이 좀 아까 말씀드렸던 노름, 어, 이렇게 도박, 도박.
아, 아, 아,
그리고 기만이가 좋아.
음,
막 쓰는 것도 잘 쓰고 사람들한테 가오라고 표현하잖아요. 폼, 폼생폼사예요. 폼생폼사. 어, 본인이 이렇게 누리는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제 막 뿌리고 다녔다, 쓰고 다녔다. 아까도 표현을 해드렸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를 성공시켜 놨잖아.
네.
한 가지의 성공이 뭐야? 딸내미잖아.
예.
딸내미를 그만큼 거기 반상 위에 올려놨잖아. 그렇기 때문에 이분 같은 경우에도 내가 보여줬잖냐. 어, 내가 이마만큼 하는 거를 보여줬잖냐. 내가 이마만큼 이렇게 이 딸을 키워놨다. 보여줬지 않냐. 그러니까 보여준 거에 샘플을 삼아 내 말이 맞다라고 더 크게 주장을 하는 기운이 보였어요. 어, 보여주었지 않냐. 너네들한테 샘플을 보여주었지 않냐. 내 말이 무조건 내 뜻을 따르게 되면은 이렇게 성공할 수가 있다. 이렇게 좀 그런 강인한, 어, 확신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그렇게 많이 움직였다라고 보시면 돼요.
음.